Travel kok. 안녕하세요. 방콕 자유여행에 관한 모든 것을 도와드릴 트래블콕입니다. 오늘은 방콕에서 한 70km 정도 떨어진 아유타야라는 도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콕을 여행하는 분들 중에 대도시인 방콕뿐만 아니라 더 태국적인 것에 대한 호기심에 당일 코스 또는 반일 코스로 많이들 찾으시는 방콕 근교 관광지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담넌사두억 수상시장과 매끌렁 기찻길 시장 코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아유타야 코스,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수상시장이나 기찻길 시장은 태국 현지인들의 생활문화를 구경하는 거라면 아유타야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등록된 오래된 역사 유적지입니다. 사실 저는 유적지 그 자체보다도 그것들과 어우러진 멋진 석양을 보기 위해서 한번 꼭 가보고 싶었고, 오후에 출발하는 반일짜리 아유타야 선셋 투어 상품을 몽키트래블로 32,000원 정도로 다녀왔습니다. 몽키트래블의 미팅 장소는 BTS 아속역 근처 웨스틴 그랜드 스쿰빗 호텔과 붙어있는 로빈슨몰 입구 쪽 계단입니다. 오전 투어 또는 종일 투어는 아침 일찍 미팅하지만 오후 투어는 여유있게 2시 반에 출발하니까 미팅 시간에 대한 부담은 덜했고요. 편도로 1시간 20분 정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아유타야 역사공원 안에는 여러 개의 사원이 있고 가는 도중에는 옛 왕들의 별장이었다는 방파인 별궁, 그리고 수상시장 같은 것도 있으니까 두루두루 둘러보길 원하신다면 종일 코스나 오전 코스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오후 코스는 배를 타고 석양을 보는 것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사원은 대표적인 두 곳 정도만 둘러보는 일정입니다. 아유타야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라는 야이차이몽콜 사원은 아유타야가 지금의 미얀마인 버마에 의해서 멸망했고 그때 도시 대부분이 파괴된 걸로 알려졌지만 비교적 원형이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 볼 수도 있고요. 건물 안에 우물 같은 구멍이 있는데 동전을 떨어뜨려서 네모에 들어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캄보디아 앙코르왓에 비교할 정도는 아니지만 600년 전에 이런 건축물을 만들었다는 게 대단해 보입니다.
소소하지만 코끼리 사육장에서 직접 먹이를 주는 체험도 하는데요. 참고로 유명한 태국 맥주 이름인 창이 곧 코끼리라는 의미의 태국말이라고 합니다. 아유타야 하면 가장 대표적인 이미지인 나무 뿌리 틈으로 보이는 머리만 남아있는 불상을 볼 수 있는 사원입니다. 국민의 95%가 불교를 믿는 태국인들에겐 가장 가슴 아픈 패전의 흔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광경 때문에 마하타 사원이 아유타야에서 가장 유명한 사원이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요. 많이 파손된 유적들과 머리가 잘려있는 여러 불상들을 보면 버마로 인해서 훼손된 태국의 문화재가 몽골의 침략으로 터만 남아있는 우리나라 경주의 황룡사와도 닮아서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유타야 역사공원 둘레로는 방콕까지 연결되는 짜오프라야강의 상류가 흐르는데 한 40분 정도 이 강을 따라서 보트를 타는 게 아유타야 관광의 마지막 코스입니다. 해 질 때쯤부터 시작해서 강 주변의 유적지들을 구경하고요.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강 건너편의 차이와타나람 사원의 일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기대했던 코스였는데 이날 구름이 껴서 기대한 만큼의 노을 장관은 아니었지만 고대 유적지 같은 모습에 대칭을 이룬 사원 모습이 꽤 아름다웠습니다. 배에서 내린 다음엔 이번엔 차량으로 이동해서 다시 아까 보트에서 봤던 차이와타나람 사원의 야간 조명 켜진 모습을 가까이서 한 번 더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방콕 일정 중에 아유타야를 갈까 말까 고민하실 분들 도움되시도록 투어 상품을 맛보기로 보여드렸습니다. 방콕의 왕궁이나 와포도 대단한 건축물이지만 그것들과 조금은 다른 분위기의 유적지를 더 여유롭게 구경할 수 있다는 것에 방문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날은 날씨 때문에 사진으로 먼저 봤던 멋진 석양의 모습은 볼 수 없어서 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는데 나중에 좋은 날씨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저에게 방콕에서의 딱 하루가 있고 두 개의 방콕 근교 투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담넌사두억 수상시장 그리고 매클렁 기차길 시장 둘러보는 코스를 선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